네, 안녕하세요. 금발입니다. 자, 오랜만에, 음, 너무, 너무 오랜만에 방송을 찍는데, 어, 오랜만에 이제 마크 해야겠죠? 자, 오늘은 이제 성에서 탈출할래. 크롱님이 만드신 건데요. 아, 이거 한 몇 개월 만에 찍은 거예요, 지금. 자, 일어나고 할게요. 근데 지금 어두우면 잘 안 돼가지고. <clears throat> 저번에 이걸 한번 했지 했는데 망해가지고. 안녕하세요, 크롱입니다. 오늘도 탈출 맵이고요. 맵이고요. 오늘은 주인공이 여러분이 여러분인들 라푼젤이 될 거예요. 저 남잔데. 난이도는 쉬움으로 해주시고요. 했고요. 처음부터 아래로 내려가면 안 돼요. 제목 이제 성에서 탈출할래. 제작자 비와이 크롱님이 만드셨고요. 별점 쑥쑥. 방송할 거면 댓글로 닉네임 알려주기, 블록부터 게스트, 맵이탈 금지. 그럼 뒤에서부터 시작. 아, 이제는 집에만 있는 것도 지루해. 음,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밖에 나가고 싶은데. 빽! 들어가세요. 집에 표지판이 있네. 엄마 없는데. 그냥 아예 지금 나가버릴까? 빽! 맞다, 엄마가 내려가는 비밀 계단이 있었지? 나 엄마가 그쪽으로 내려가지 말랬는데. 음, 내려갈까 말까요? 엄마만 안 되는 사람 되게. 그래도 밖에 나가는 거니까 한번 도전해봐야 하는 거야. 인터넷에서 옷을 꺼내 입고 내려가자. 이 쪽지는 그냥 무시하고, 저가 지금 껌을 씹고 있어가지고 지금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어요. 엄마 쪽지! 쪽지. 이 아래로 내려가면 위험해. 라푼젤. 약속 지킬 거지? 안 지킨 건데요, 엄마. 저는 나쁜 아이랍니다. 뭐 있는 거 없죠? 어? 야, 역시, 역시, 어? 상자는 꼭 봐야 되는 거야, 역시. 아, 저번에 이거 안 했었어요? 아, 네, 시험 많이 나오네. 정말 위험할까? 음, 위험 안 할 거예요. 어우, 위험하네. 떨린다. 두근, 두근두근. 후. 어르르르르. 떨릴 뻔했다. <clears throat> 겨우. 어, 이게 뭐야? 이걸로 뚫고 나가면 되나? 다른 걸 수상한 거 있으니까 찾아 나가자. 아, 이제 여기서 곡괭이를 찾자. 자, 어디 있을까? 음, 음. 음, 어디 있을까? 음. 여기 있네. 혹, 혹시 이게 땅이야?
땅이 느낌이 이렇게 부드럽단 말이야? 그래, 뷰. 와, 신기해. 여기 물도 있네. 히히. 물은 안 해? 내 성 안에 물이 없었는데. 아, 물 있었지? 아, 있었나? 어, 저기 왜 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이었단 말이야? 나니? 이제 답답하지도 않아. 난 자유로워! I believe I can fly. 이제, 이제 안녕. 난 떠날 거야. 백! 먹으면 어떡하지? 아, 이거 공부 탈출맵인데? 그냥 괜찮을 거야. 어, 여기는 엄마 항상 다니던 길이잖아. 백! 그럼 엄마가 잘 다닌 게 아니야? 와, 언제 봐도 신기해. 공기도 너무 좋아. 어, 이게 뭐지? 백! 엄마. 라푼젤, 탈출하려고? 지금 약속 온 거야? 아, 아니, 엄마 그게, 지, 죄송해요. 그치만 여기까지 온 거 계속 갈래요. 뭐? 나 미쳤어! 라푼젤! 그렇게 나가고 싶니? 그래요, 나가고 싶어요. 뭐 그렇게 나가고 싶으면 미션을 통과해야 돼. 음, 음, 그, 그게 뭔데요? 엄마 칠까봐. 이런 개, 이런 엄마가 겁나 나쁘네. 한, 헛, 핫. 아, 저기로 그냥 쭉 가고 싶다. 아이고, 아, 아, 좀 뻗겠다. 아이고, 아이고, 씨. 아, 가고 싶다. Coming to, coming to, just coming to. 핫, 핫. 어떻게 가냐? 핫, 와, 어. 아, 시원하니까 역시 배고픔이 나네. 아, 나 진짜 뭐니? 괜찮아, 괜찮아. 나에게는 아직 십이 분이 남았다. 아, 개 같은 거. 아, 음. 아이고. 핫, 훅, 후, 뭐야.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아, 미친 거, 씨. 아, 이건 노래 뭐냐고요? 안 가르쳐줘. 저 이거, 어, 가르쳐줘. 노래 적으세요. 저도 그냥 우연히 찾은 거랍니다. 헤헤. 아.
부르는 그 순간이 너무 행복해. 아, 이래서 보호를 줬구나. 이게 어, 어, 역시 보호가 개이득이었어. 안 찾으면 돼. 아, 미루씨. 위에 받을게, 받을걸. 뭔가, 흠, 나를 그렇게 약자로 봤나? 이게 세톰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아, 이거, 이거, 음. 참, 오케이. 개이득. 아니. 아니, <laughs> 출발. 아니, 씨, 어떻게 가라는겨, 이거. 어, 아씨. 이쪽에 다시 올라가는 곳이 있을 것 같다. 헤헤, 나의 직감이란. 야, 역시 맞았어. 역시 나의 직감이란. 올라가는 게 귀찮아. 시끄러워요? 님이 더 시끄러워요. 오케이, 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여기 중에서 뭘 골라야 되지? 민트 하늘, 핑크 노랑, 주황. 흑! 노랑 색깔이! 흑! 없어! 개 같은! 흑! 흑! 아, 보면 안 돼. 음, 내 생각에는 뭔가, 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좋아할 것 같은 노랑 색깔 가본 거야. 헛! 어씨, 깜짝. 어, 아, 어, 어, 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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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쩔었다. 응, 쩔었어. 쩔었다. 쩔었다, 쩔었다. 빨리 끝냅시다.
어, 끝나간다! 끝났다. 토끼 나는 미션을 통과하고 밖에 살게 되었다. 에헤, 깨락. 재밌었나요? 별점 다섯 개 올려주세요. 저희는 좋아요, 구독. 별 한 개, 두 개, 세 개? 안 돼! 별 네 개 아님? 다섯 개! 자, 여러분들 뭐 누르실지 알죠? 아실 거라고 믿어요. 예. 자, 여러분들 오늘 그 몇 개월 만에 찍은 구독 양, 아, 양띵이래. 그, 금발티비의 그, 마크 탈출맵 엄청 오랜만이죠. 몇 개월 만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판은 아니고 다음에 봐요. 빠빠. 구독, 즐겨찾기, 댓글 한 번씩 해주세요. 안 까먹으면 그냥.